사라지, 사라지는 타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음, 스프링 얻어서 그네를 한, 하는 법을 일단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스피드 코일을 얻어줍니다. 아, 떨어졌네. 잠깐만요. 그럼 제가요, 점프 코일부터 얻어볼게요. 자, 점프 코일은 일단 기다려야 하는데요. 그 다음에 제 차례 맞고요. 음, 자, 회오리를 하고 어쨌든 음, 모으면 돼요. 그죠? 다시 한번 가볼게요. 떨어졌다. 어떡해요. 어, 됐다. 음, 음, 이 사람이 자꾸 길을 막고 있어요. 어, 이제 성공했다. 그럼 가볼게요. 지금 영화 소리예요, 영화 소리. 음. 어쩌쩌쩌. 이게 사라지는 타워라서 그냥 타워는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아, 제가 요즘에 로블 영상을 조금 올리려고 합니다. 안 돼! 떨어졌어요. 자, 제가 그래도 한번 열심히 나가보겠습니다. 제가 초보라서 저한테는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스프링클 얻었당. 자, 이제 제가요, 아, 스피드 코일도 얻어야 돼요. 그리고 그네를 타면 돼요. 자, 이제 모두 알겠죠? 어찌, 어, 음.
에어컨 그만하고 아빠한테 요구했잖아.
안 돼.
떨어져가지고 어떡해요. 됐다. 어? 왜 안 먹어지지? 응, 됐다, 됐다.
그치봐.
자, 점수인가봐요.
내려가서 해.
점수예요. 조금 기다렸다 볼게요.
양치할 시간 되냐? 저녁 안 했지?
자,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꾸 옆에서 방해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요, 됩니다.
몇 보 어떻게 했어, 아까? 삼십 분 됐다.
이렇게 하면요, 네.
삼십 분 플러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열한 시 반까지.
조금
지금 안, 양치 안 하고 있지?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떼주면 이렇게 됩니다.
진아.
그러면 그래서 여기 사요나라 들어가면, 자, 사요나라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안녕.